네, 안녕하세요. 모노클입니다. 어, 오늘은 타이어 펑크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새 상품인데 어, 왜 펑크가 나냐 이렇게 어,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어, 가끔 있어가지고, 그리고 튜브를 교체하자마자 어, 왜 또 펑크가 안, 한두 번밖에 안 타고, 그리고 어, 뭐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왜 펑크가 나냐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어, 왕왕 있습니다. 뭐 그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오늘은 한번 튜브 펑크가 왜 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은 어, 일단은 매장에서 어, 검수가 된 상태, 어, 특히 이제 공기압을 좀 적정 공기압을 채워가지고 제품이 출고가 될 텐데, 이렇게 출고된 제품을 어, 타고 다니다가 펑크가 왜 나느냐, 제일 많이 발생하는 거는 뾰족한 뭐 날카로운 거에 어, 찔려가지고 펑크가 나는 문제가 제일 다반사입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새 상품을 지금 바로 출고를 해가지고 집에 가다가 펑크가 나더라도 이런 경우에는 안에 튜브를 살펴보기는 살펴봐야 됩니다. 뭐 제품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집에 타고 가다가 문제가 발생을 했는지, 아니면은 진짜 뭐 이물질이 박혀 있어가지고 어, 펑크가 났는지, 요거는 매장에 자전거를 다시 들고 오셔가지고 튜브를 점검을 해보면은 어, 확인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튜브가 터졌다, 터진 경우에는 어, 타이어에 씹혀, 비드에 씹혀가지고 어, 튜브가 어, 출고될 때는 괜찮았는데 막상 타고 가서 좀 이렇게 바퀴를 굴리다가 보니까 어, 터져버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고, 림 테이프라고 있는데 이 림 테이프가 어, 간혹 똑바로 장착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어, 조금 그 홀이, 홀이 나 있는 부분에 그 림 테이프가 조금 벗어나 있으면은 아무래도 거기에 또 이제 씹혀가지고 펑크가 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튜브를 어, 뜯어보면 티가 바로 납니다. 외에는 그 뭐 이물질이 박혀가지고 펑크가 나는 경우에는 날카로운 무언가가 튜브를 찔러가지고 바람이 이렇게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타이어에 씹혀가지고 아니면 림 테이프에 찍, 찍히거나 아니면은 튜브가 꼬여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어 매장에서 어 무상으로 다시 이제 처리를 해드리는 게 맞고, 그 외에 어 보통 날카로운 이물질에 찔리거나 어 가시 같은 거나 뭐 아니면은 꽝 하고 어디 세게 부딪혔다든지 이런 식으로 만약에 고객 과실이 있다 어 보, 보면은 이런 거는 이제 무상 처리가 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요거는 어느 정도 조금 상식적이긴 합니다. 뭐 누군가한테는 상식이 될 <laughs> 수가 있겠고 누군가한테는 뭐 처음 듣는 이야기가 될 수는 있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어 요런 부분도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어 충분히 어 많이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조금 찍게 되기는 됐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 조금 튜브를 가지고 와가지고 어 출고할 때 어떤 이제 실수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체크를 한번 해, 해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 어 그게 아니면은 보통 뭐 타이어에 이물질이 박혀 있으면 그대로 박혀 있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이물질이 조금 이제 빠져 있는 그런 경우도 있기는 있습니다. 이물질이 빠져 있게 되면은 타이어를 안에 앞만 살펴봐도 어, 이물질이 박혀 있는 게 없다. 근데 튜브를 보면은 알 수 있기 때문에 튜브에 바람을 넣었는데 어, 위치가 바깥쪽에 만약에 빵꾸가 나 있다 그러면은 거의 백 퍼센트 뭐 날카로운 이물질에 찔려가지고 펑크가 난 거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어, 뭐 조금 짜증은 나겠지만 새 상품을 타고 집에 가다가 펑크가 나는 경우, 어, 그냥 시, 매장에 출고 실수가 아니라 그냥 집에 가다가 펑크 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어, 라이딩을 어, 한 삼 일 정도 라이딩을 한 적이 있는데 이틀은 아무 문제 없이 자전거를 잘 타고 갔지만 삼 일째 되는 날, 특히 이제 도착 지점 한 삼십 분 정도를 남겨놓고 어, 어, 펑크가 한번 났었는데 펑크를 간, 그 튜브를 간 지 삼십 분도 안 돼서 또 펑크가 어, 나는 경우가 어, 발생했습니다. 그거는 어, 두 번 다 날카로운 뭐 대목 같은 거에 찔려가지고 어, 상당히 이제 재수가 없는 그런 케이스였죠. 근데 살다 보니까 그런 일이 어, 발생을 할 수가 어, 있겠더라고요. 보면은 그 펑크가 자전거 타시는, 전기 자전거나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보면은 펑크 나는 문제로 상당히 좀 짜증스럽게 어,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계시는데 어, 그냥 좀 그 매장에 출고 실수가 있을 수도 있지만 어, 그게 아닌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냥 내 오늘 운이 조금 좋지 않아 가지고 뭐 날카로운 거에 찔려가지고 펑크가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자, 자전거를 타면서 어쩔 수 없이 펑크는 어느 정도 조금 감수하고 가지고 가야 됩니다. 전기 자전거뿐만 아니라 일반 자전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펑크가 안 나면 제일 좋지만 어, 우리가 깨끗하게 도로를 이렇게 청소를 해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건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이제 갓 시작하신 분들은 그냥 요거는 기본적인 어, 상식으로 조금 생각을 해 두시는 게 어, 마음이 편합니다. 펑크는 언제든지 날 수 있고 펑, 새상품도 펑크가 날 수 있다는 점은 어, 꼭 숙지를 좀 해 두셔가지고 어, 너무 이제 짜증스럽게 어, 자 이제 뭐 제가 이렇게 뭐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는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이해는 하셨겠죠. 뭐 이게 뭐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도 당연하게는 생각은 하지만 당연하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한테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는 어, 이제는 당연하게 좀 받아들이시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조금 펑크를 예방하는 방법은 없냐 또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펑크를 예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펑크를 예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출고 자체가 정상적으로 잘 됐다는 가정하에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공기압 체크죠. 공기압을 한 번씩 좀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물렁물렁한 상태로 자전거를 타지 마시고 어 조금 그 적정 공기압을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자전거를 타주셔야지 좀 날카로운 거나 이런 것도 다 이제 으깨면서 이렇게 지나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뭐 이렇게 각진 턱이라든지 이런 데는 그냥 획 이렇게 지나가지 마시고 조금 그 속도를 조금 줄이셔가지고 천천히 지나가 주신다든지 그렇게 하셔야지 펑크 예방이 되고 어 또 만약에 타이어가 어 타누스 아머라든지 이런 그 부품들이 또 나옵니다. 그 안에다가 그 타이어 안에다가 그 예방을 좀 할 수 있도록 좀 두툼한 스펀지 같은 걸 이렇게 넣는 방법이 있는데 어 전기 자전거 같은 경우에 요즘 작업을 꼭 꽤 많이 하는데 일반 자전거 같은 경우에 타이어가 얇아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타누스 아머가 잘 없습니다. 뭐 펑크 안 나면 제일 좋지만 또 노펑크 타이어나 이런 것들도 나오기는 하는데 승차감이나 이런 게 조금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걸 장착하시는 분들은 잘 없고 어 어쨌든 뭐 펑크가 수시로 나고 뭐 이러지는 않기 때문에 만약에 진짜 수시로 뭐 진짜 얼마 안 있어서 계속 난다 이런 분들은 그 샵에 가셔가지고 안에 림을 확인한다든지 림 테이프 상태를 뭐 좀 본다든지 아니면 휠에 다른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타이어에 뭐 특별한 이물질이 있는지 이런 걸 좀 점검해 달라고 하고, 그게 만약에 이상이 없고 정상적인 튜브를 어 장착까지 잘 해서 타는데 펑크가 난다, 그거는 이제 어 진짜 펑크가 날 <laughs> 운명입니다. 그냥 운명을 좀 받아들이시고 어 자전거를 뭐 안 타시면 <laughs> 아무튼 뭐 이거는 농담이고 음 아무튼 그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펑크가 뭐 난다고 너무 화가 나거나 그 짜증이 나거나 뭐 그러시더라도 아 뭐 내가 오늘 조금 재수가 없었구나 뭐 이런 생각 하시고 어 자전거 매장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직접 튜브를 교환하는 그런 기술을 배우셔가지고 직접 한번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새 자전거도 펑크가 날 수 있는 이야기를 어, 좀 해드렸고, 왜 펑크가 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영상이 여러분의 어, 생활, 자전거 생활에 조금 도움이 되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또 다음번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